오늘 본문의 말씀의 배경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북쪽 갈릴리 지방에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파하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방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1절을 보니 많은 무리, 큰 무리가 예수님 앞에 나왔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무리들이 운집해지게 되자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호숫가에서 배를 띄우시고 그 위에 올라가셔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비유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비유로 말씀하시다가 예수님께서는 3절을 보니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을 말씀하시기 전 예수님께서 모인 무리들을 향해 이렇게 외치십니다. 들으라 라고 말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시기 전 들으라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공관복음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를 두 가지로 요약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잘 이해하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쉽게 접할 수 있는 여러 물질들 그리고 문화와 풍습들을 빗대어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인 무지에서 벗어날 수 있는 도구로 비유를 사용하셨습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 복음의 진리가 이 비유로 쌓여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복음을 멀리하는 사람들로부터 보호하시기 위해 이 비유를 사용하셨음을 우리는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12절을 보면 그 사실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게 하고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누구일까요? 그들은 두 부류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들의 지식과 경험으로 강팍해져 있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입니다. 또 한 부류는 자신들의 이익에 그 이익을 충족시키기 위해 나온 이들, 그들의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 나온 이들, 또한 자신들의 육체를 고침받기 위해 나온 이들, 또한 자신들의 정치적인 야망을 예수님을 통해 실현시키기 위해 나온 이들, 그들을 뭉쳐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 복음, 이 복음이 자신들의 경험과 지식으로 강팍해져 있는 그들과 자신들의 이익과 목적 달성을 위해 나온 이들에게 그들로부터 그 복음이, 하나님의 나라가 지켜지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영적인 코드를 걸어 놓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잘 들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그 말씀을 듣고 내 삶의 자리 가운데 인내함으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낼 수 있을까요? 저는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 그들이 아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좋은 땅이 되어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으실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조시아 벨이라고 하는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가 있습니다. 이 사람의 공연은 가장 싼 좌석이 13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 한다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여러 번 다녀갔는데 이 사람이 재미난 실험을 10여 년 전에 한번 했다라고 합니다. 뉴욕에서 앙코르 공연까지 성공리에 마친 다음 이튿날에 워싱턴의 한 지하철역에 길거리의 행위예술자처럼 옷을 입고 모자를 푹 눌러 쓴 다음 40여 분 동안 이틀 전에 뉴욕에서 앙코르를 받았던 그 곡, 그리고 그때 연주했던 악기를 들고 40여 분 동안 공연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공연을 들었던 사람은 몇 명이나 되었을까요?
콘서트장이 꽉 찰 정도로, 그리고 그 콘서트장에 있었던 사람들이 앙코르 공연까지 요청했던 그였지만 그 지하철역에서는 6명만이 그의 소리에 귀 기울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예행위 예술가처럼 바이올린 케이스를 열어놓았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4만 원 정도가 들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재미난 실험이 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아무리 훌륭한 연주자가 연주를 한다 할지라도 그 음악을 듣는 사람들이 어떤 환경에 처해 있는지, 그리고 그 음악을 듣는 사람이 그 음악을 들을 수 있는, 들을 귀 있는 귀가 있는지에 따라 그 소리가 들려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시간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귀를 가지고 이 자리에 계십니까? 다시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는 어떠할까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세례 요한이 이 땅 가운데 오기 전까지 300년, 아니 400년 동안 영적인 침체기를 넘어 암흑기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세례 요한을 먼저 보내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음을 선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셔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에 대해 선포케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모세 때보다, 엘리야 때보다도 더 풍성한 말씀이 그 땅 가운데 선포되었지만 공관복음을 살펴보면 그들은 영적인 부흥을 경험하지 못하였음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조시아 벨의 재미난 실험을 통해서 경험했듯이, 들었듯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을 만한 환경, 들을 만한 귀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지하철에서 바쁜 출근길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약속 시간에 맞춰 가기 위해 지하철역을 향해 빨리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 조시아 벨의 아름다운 선율은 지하철역에서 들려지는 수많은 소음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조시아 벨의 달란트를 바로 알고 그의 소리를 듣기 위해 정당한 값을 치르고 콘서트홀에 앉아있는 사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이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천상의 소리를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는 그들 스스로가 마음밭을 닫고 그들의 귀를 닫고 있었기에 그들은 영적인 부흥을 경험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2절에 비유로 말씀하신 다음 그 갑갑한 마음을 가지시고 3절을 통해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시기 전에 그 모인 무리들을 향해 이렇게 선포하신 것입니다. 들으라 라고 말입니다. 어린 아이들을 양육하시는 부모님들은 아이들을 양육하실 때 그 아이가, 내 아이가 바로 자라기 위해, 바른 길로 가기 위해 좋은 말로 타이르기도 하고 때론 꾸중을 하기도 하고 때론 매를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아이들이 그 부모님의 마음을 알고 말들을 잘 듣나요? 잘 듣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아직 들을 마음이 준비되어 있지 않고 그들의 귀가 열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들음이 중요하기에 들을 귀를 가지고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느냐, 그것이 중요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 모인 큰 무리를 향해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는 누가 들을 귀 있는 자라고 말씀하실까요? 오늘 본문이 4장인데 마가복음 3장 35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 뜻대로 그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행할 수 있을까요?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기 위해서는 잘 들어야 합니다. 잘 듣는 데서 그치지 않고 그 말씀을 듣고 행하려고 내 삶의 자리 가운데 발버둥 쳐야 우리는 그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내 삶의 자리 가운데 행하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또 한 부류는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하면 어떻게 되죠? 들립니다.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옛날 생각이 났습니다. 이래봐도 저 역시도 연애를 할 때는 지금 살고 있는 분과 통화를 할 때 밤이 새도록, 그때는 PCS였죠. PCS의 배터리가 나갈 정도로 나간지도 모른 채 이렇게 전화를 했던 기억이 생각이 났습니다. 별것도 아닌 것 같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별것도 아닌데 그렇게 재밌고 그렇게 그 말끝마다 호응하고 반응했던 때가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들립니다. 사랑하면 그 소리가 어떠한 소리가 되었든 내 귀에 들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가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번에 아가서에 대해서 공부하셨는데 그 사랑하는 남녀의 소리 가운데 그들이 듣지 말라고 해도, 그들을 떼어놓으려고 해도 그들은 서로 사랑하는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모습을 이 아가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동일 본문 중 누가복음을 살펴보면 몇 명의 여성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요안나, 수산나, 이름이 밝혀지지 않는 여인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왜 누가의 저자는 그 여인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들은 예수님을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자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누가복음 8장 2절을 보면 자신들의 재산을 내놓아 예수님의 굶주림을, 예수님의 쉴 곳을 마련해 들었습니다. 왜요? 예수님을 사랑하였고 예수님의 말씀을 사랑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말씀을 듣는 데에서 그치지 않고 그 말씀을 삶의 자리 가운데 열매 맺는 삶으로 살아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교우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아직 잘 모르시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말씀의 시간 가운데 돌고지 성경 공부를 하면서 내가 정말 은혜를 받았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들린 말씀을 나에게 먼저 적용시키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은, 이 말은 내 옆에 있는 사람, 아, 저 사람이 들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셨습니까? 여러분, 내 삶에서 먼저 언어의 열매, 행동의 열매로 열매 맺는 삶을 살아보지 못하셨다라고 한다면 오늘 이 시간 이후를 통해 다시 한번 내 마음의 밭을 점검해 보시고 내 마음이 돌짝밭이었는지 길가였는지 가시떨기 나무였는지를 점검하시고 계속해서 말씀이 들리게 되어짐으로 인해 계속해서 기도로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자리 가운데 인내함으로 열매 맺는 삶을 살아내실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사랑하니까 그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담기게 되고 그 마음에 담긴 말씀은 내 삶의 자리 가운데 열매 맺게 되어집니다. 왜요? 그 말씀에는 창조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무엇으로 창조하셨습니까? 이 세상을 말입니다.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말씀은 내 마음 가운데 진정으로 들어오게 되면 현실이 되어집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나에게 들어오면 넘쳐납니다. 무엇이요? 기쁨이, 감사가, 그리고 말씀을 향한 더 뜨거운 갈망, 열망이 내 마음 가운데 솟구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전해지는 그 자리, 그 자리에도 들리기는 하는 것 같은데 그 말씀이 마음밭에 심겨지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12절의 말씀을 통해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그들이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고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 이유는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시기 위함이다 라고 말입니다. 이 말씀을 곱씹어 묵상해 보면 그들이 듣고 깨달은 날에는 또한 큰 일이 날 것처럼 느껴집니다. 왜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말씀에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보고 들은 것 가지고 세상을 망가뜨리는 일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탄에게는 하나님의 비밀이 알려지면 안 됩니다. 사탄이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알게 되면 그 나라를 파괴하는데 그 비유를, 그 말씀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사탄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 예수님을 따르는 것 같지만 자신이 알고 있는 예수님을 이용하는 자들을 통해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를 파괴시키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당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과 회당에서 율법을 가지고 가르치는 자들이었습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을 하였고 남들이 보건 보지 않건 회당과 성전에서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헌금도 많이 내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 그들은 어떻게 하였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주신 그 율법을 오히려 자신들을 위한 도구로 변질시켜버리지 않았습니까? 오예배와 수료식에 참석하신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알아가는 것, 체험하는 것, 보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동일 본문과 다른 동일 본문에서 내 마음의 밭이 어떠하여 내 삶의 자리 가운데 어떠한 열매를 내가 지금 낼 수 있는지 그것이 중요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어릴 때부터 장석교회에 오래 다녔다 할지라도, 그리고 돌고지 성경 공부의 역사와 나의 신앙의 역사와 동일하다라고 말하는 것보다 말씀 앞에서 철저히 나의 부족함을 깨닫고 하나님 없이는 나라는 존재는 존재할 수 없음을 고백하는 사람들, 말씀 앞에서 철저히 내 욕망, 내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살펴보는 자들, 그들이 좋은 땅, 열매 맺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온 무리가, 많은 무리가 바닷가에 앉아 있을 때 소리치시며 안타까운 마음을 담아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수없이 많은 말씀의 홍수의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철저히 말씀 앞에서 내 욕망, 내 관점이 아닌 하나님의 관점을 살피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능력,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해내는 삶을 살아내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아닌 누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여 삶의 자리 가운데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낼 수 있을까요? 허도에도 잠깐 언급드렸는데 철저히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인식하며 예수님께 나아가는 제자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사랑하여 자신의 재산을 내어드리는 여인들, 다시 말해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인내하며 몸부림치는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열매 맺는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또한 듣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물어야 합니다. 오늘 제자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그 비유의 비밀을 깨닫기 위해 예수님께 묻고 있습니다. 듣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절대 물을 수 없습니다. 듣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복종하고 따르기 위해 묻습니다. 왜요? 그 길이, 그의 말씀을 아는 길이 복되고 참된 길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가까이 있었던 여인들이 좋은 땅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나에게 지금 그 말씀이 마음 가운데 떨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그 말씀을 해주시는 예수님께 그들의 마음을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결코 말씀만 듣는다라고 해서 좋은 땅이 될 수 없습니다. 자기를 죽이시면서까지 그 사랑을 드러내신 그 사랑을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알게 될 때 들려지게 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니까 들리고, 들리니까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되고, 순종함으로 그 말씀으로 인해 열매 맺는 삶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열매 맺는 것을 누가 방해할까요? 바로 사탄 마귀입니다. 그들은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의 마음에 와서 지금도 말씀을 빼앗기 위해 우리의 시간을 빼앗으려 하고, 우리의 시선을 빼앗으려 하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으려 합니다. 왜요? 생명이 있는 그 말씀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떨어지게 되면 술주정뱅이가 더 이상 술을 가까이 하지 않고, 그리고 매일 분쟁과 다툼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자유, 하나님의 평화가 있게 됨을 이 사탄 마귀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비밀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에 마귀는, 사탄은 이 시간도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 위해 목숨을 걸고 계속해서 공격하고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이 시간 우리 이 앞에 있는 저에게 집중하시게 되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기고 맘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후 예배에 참석하신 교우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후라도 말씀을 묵상하고 선포함으로 마음으로부터 떨어지는 그 말씀의 씨앗을 아멘으로 받아들이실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이 나를 다스리는 삶, 말씀이 내 삶을 지배하는 삶이 되어질 때 우리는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말씀의 홍수 속에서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그 말씀에 귀 기울임으로 인해 더 이상 내 삶의 자리가 길가나 돌밭이나 가시떨기 나무가 있는 삶의 자리가 아닌 좋은 땅이 되어 열매 맺는 삶이 되시는 복된 오예배에 참석하신 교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